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시는 내용을 누가복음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여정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 고통, 십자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누가는 예수님이 마지막 여정을 시작하시는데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데 그런데 그 앞에 말씀하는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나 고난이나 고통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참 많이 다른 부분을 말씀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적지 않은 분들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해 가신다고 하면 고난이나 고통이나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을 할까? 그것은 목회자들에게 큰 책임이 있습니다. 목회자들이 예수님의 고난이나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에 대한 말씀은 상당히 많이 설교하고 말씀을 전하는데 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은 우리가 평소에 잘 들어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에 대한 말씀을 언제 듣습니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아마 거의 하루 정도 듣지 않나 싶습니다. 언제입니까? 부활주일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에 부활에 관련된 말씀은 우리가 거의 다 듣게 되지만 그 날을 제외한 나머지 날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보다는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 십자가 이런 말씀을 훨씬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최소한 사순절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의 부활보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훨씬 더 많이, 예수님의 고난이 훨씬 더 많이 강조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그 십자가가 그렇게 빛이 날 수 있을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에 보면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죄사함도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만 살고 생명이 끝나는 것이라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 시간이 사십 일이나 더 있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고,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고, 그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을 때 성령이 임하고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제자들이 밖으로 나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구원 가운데 이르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 아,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겠구나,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들어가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누가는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보면 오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다는 건 부활을 전제하고 있지 않으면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하면서 물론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것을 기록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빛이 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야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고난이 정말 가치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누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말씀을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마지막 여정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 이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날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원래는 안식일에 모여서 초대교회 사람들도 예배 드리려고 했죠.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부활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부활하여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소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안식일에 모여서 예배하지 않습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그 안식일의 의미를 담아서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부활의 첫, 첫 열매가 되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념하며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며 주일에 모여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할 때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주일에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정말 우울하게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일에 선포되는 많은 말씀들이 고난과 고통과 십자가의 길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선포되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고난 없이 그 죄사함이 어떻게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여전히 매달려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으니 우리가 그 부활의 소식을 듣고 또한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를 부활케 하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있으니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우리 가운데 구원을 허락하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의 기도를 하며 감사의 찬송을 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기쁨으로 주일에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그 얼굴 표정의 모습이 하나님 나를 구원하셔서 내 가운데 부활을 선물하셔서 내 가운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죄 용서를 구하기도 하고 우리의 잘못된 부분을 하나님께 용서 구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부활에 대한 약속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약속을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의 찬양과 기도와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 이거는 약속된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니 우리 가운데 맡겨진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서며 우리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그 날을 사모하며 우리 가운데 맡겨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에 대한 우리가 깊은 묵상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마지막 여정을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는 이 여정이 시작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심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 여전히 우리의 마음 깊이 새기게 하시고 무엇보다 그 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부활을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 듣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각 사람 가운데 건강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육체의 건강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또한 예배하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부활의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생명을 낳게 하셨으니 그 생명 가운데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능력을 베푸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구원의 복음의 소식을 듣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뒤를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